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도시 전체에 불이 꺼지고 신호등이 먹통이 된 칠흑 같은 어둠 속 그 혼란스러운 도로 한복판에서 수천억 원을 쏟아부은 구글의 자율주행차 웨이모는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도로 위에 값비싼 벽돌이 되어버린 것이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유유히 그 혼란을 뚫고 미꾸라지처럼 도로를 빠져나간 자동차가 있는데요. 라이다 센서도 정밀 지도도 없이 오직 카메라의 눈으로만 세상을 보는 차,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가짜 자율주행과 진짜 에이아이의 차이가 전 세계의 만천하에 드러난 기술의 역사가 뒤집힌 결정적인 순간이죠. 지도는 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인간처럼 생각하는 비전 에이아이만이 살아남는다는 것을 테슬라가 증명해낸 것이죠. 지금 여러분의 심장이 뛰어야 하는 이유는 단지 자율주행 때문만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지금 배터리 제조의 성배라 불리는 건식 공정의 비밀 레시피를 특허로 공개하며 제조 원가를 파괴하고 있고, 월가에서는 테슬라 주주들에게 스페이스X라는 보물선에 탑승할 티켓을 주자는 파격적인 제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 제조, 그리고 금융까지 모든 퍼즐 조각이 테슬라의 폭등이라는 하나의 그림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지금의 주가가 다시 오지 않을 역사적 저점인지, 그리고 이 거대한 부의 파도에 어떻게 올라타야 하는지 뼈저리게 느끼시게 될 겁니다. 어둠을 뚫고 질주하는 테슬라의 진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샌프란시스코 정전 사태, 그날의 진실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상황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대규모 정전으로 모든 신호등이 꺼졌고 교차로는 먼저 가려는 차들로 뒤엉켜 엉망진창이었죠. 이때 구글의 웨이모 로보택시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문자 그대로 도로 한복판에 셧다운되었습니다. 비상등만 깜빡이며 멍하니 서서 안 그래도 막히는 도로를 마비시키는 거대한 민폐 덩어리가 되었죠. 반면 테슬라 에프에스디 차량은 달랐습니다. 마치 베테랑 운전자처럼 눈치를 보며 서행하고 양보하고 틈을 봐서 그 아수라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극명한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이것은 두 회사가 추구하는 기술의 뿌리부터 다르기 때문입니다. 웨이모는 암기 왕입니다. 센치 단위로 그려진 고정밀 지도를 달달 외우고 다닙니다. 신호등이 A일 때는 B로 움직여라 라는 엄격한 코딩 규칙을 따르죠. 평소엔 안전해 보입니다. 하지만 정전이 나서 신호등이 꺼지고 현실이 지도와 달라지면 웨이모의 에이아이는 뇌가 정지합니다. 입력된 데이터와 다르다, 위험하다, 멈춰라. 이게 바로 프로그래밍의 한계, 즉 시험 범위를 벗어나면 백지를 내는 모험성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실전 파이터입니다. 테슬라의 무기는 지도가 아니라 neural net, 신경망이죠. 수십억 마일의 주행 데이터를 통해 운전의 본질을 배웠습니다. 여기가 몇 번 도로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앞에 신호등이 꺼졌네, 차들이 엉켜있네, 그럼 사람처럼 눈치껏 흐름을 타야지 라고 실시간으로 판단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웨이모는 시뮬레이션이라는 온실 속에서 자랐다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는 눈, 비, 공사 현장, 그리고 이번 같은 정전사태라는 지저분한 현실 세계에서 단련되었습니다. 도로 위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합니다. 이번 사건은 지도는 현실을 이길 수 없으며 오직 테슬라의 방식만이 정답임을 역사에 기록했다는 거죠. 자율주행만 이긴 게 아닙니다. 제조업에서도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테슬라가 최근 공개한 특허는 단순한 배터리 기술이 아니라 경쟁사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 마진의 연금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육팔공 배터리 수율을 걱정하셨지만 테슬라는 해법을 찾았죠. 바로 건식 공정입니다. 기존 배터리 공정은 습식이었는데요. 유독성 액체와 가루를 섞어 진흙 반죽을 만들고 이걸 백 미터가 넘는 거대한 오븐에 구워서 다시 말려야 했습니다. 공장도 커야 하고 전기도 엄청나게 먹고 무엇보다 반죽할 때 배터리 입자가 다 깨져버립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건식 공정은 이 액체와 오븐을 아예 없애버렸다는 거죠. 가루 상태에서 바로 압력을 가해 치즈나 껌처럼 얇은 막을 만드는 기술인데 이게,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가루가 안 뭉칩니다. 테슬라는 여기서 테플론이라는 소재와 섬유화 기술로 난제를 풀었다는 거죠. 상상해보세요. 현미경으로 보면 테플론이라는 소재가 힘을 받으면 피자 치즈나 거미줄처럼 쭉 늘어납니다. 테슬라는 이 미세한 거미줄이 배터리 입자 하나하나를 그물망처럼 꽉 잡아주도록 설계했죠. 놀라운 건 이 거미줄 본드가 전체 재료의 삼 퍼센트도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본드가 적으니 그 자리를 전기 저장하는 활 물질로 꽉 채울 수 있고 당연히 용량과 주행거리는 늘어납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이천 번을 충전하고 방전해도 배터리 용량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살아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백만 마일 배터리의 실체입니다. 오븐이 필요 없으니 공장 크기는 십분의 일로 줄고 투자비는 획기적으로 낮아집니다. 남들이 공장 하나 지을 돈으로 테슬라는 세 개를 짓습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보여줄 원가 파괴의 핵심이죠. 기술뿐만 아니라 금융적인 호재도 폭발하고 있는데요. 억만장자 투자자인 빌 애크먼이 월가를 뒤흔들 제안을 했습니다. 테슬라 주주에게 스페이스X에 투자할 권리를 주자. 현재 스페이스X는 비상장이라 우리 같은 개미들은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그런데 스팩스, 에스피에이알씨 라는 방식이 도입되면 여러분이 테슬라 주식을 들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스페이스X 투자 권리증서를 공짜로 받게 됩니다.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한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권리증서 자체를 시장에 팔아 현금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테슬라 주주에게 거액의 보너스 배당이 떨어지는 셈이죠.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도 thank you입니다. 자신의 스톡옵션 세금 팔십조 원을 내기 위해 테슬라 주식을 팔 필요가 없어집니다. 스페이스X 상장으로 현금을 확보하고 테슬라 주주들을 그대로 스페이스X 주주로 영입해 우호 지분을 늘릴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현실화된다면 테슬라 주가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를 넘어 우주로 가는 입장권으로서 엄청난 프리미엄이 붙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에너지 전쟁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전력 수요가 백육십 퍼센트 폭증할 거라 경고했고 미국 정부는 비상사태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전선이 녹아내릴 지경이니까요. 이걸 막을 유일한 대안은 원자력도 태양광도 아닌 당장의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바로 테슬라의 메가팩입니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부는 이미 공장을 풀 가동하고 있으며 이미 공장을 풀 가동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테슬라조차 어쩔 수 없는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메가팩의 심장인 전력 변환 장치를 돌리려면 핵심 전력 반도체가 필요한데 전 세계적으로 이 칩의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일론 머스크조차 칩을 더 달라고 읍소해야 하는 상황. 삼 년 전 엔비디아가 지피유로 세상을 먹을 듯 앞으로 삼 년은 이 전력 제어 칩을 만드는 회사가 시장을 지배할 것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테슬라가 오르면 그보다 더 가파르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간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가슴이 웅장해지죠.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기술, 배터리 혁명, 스페이스X의 기회, 그리고 에너지 시장의 폭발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기업, 아무리 확실한 호재라도 타이밍을 모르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지금 사야 하나, 조금 더 기다려야 하나, 전력 반도체가 좋다는데 도대체 뭘 사야 하지? 시장은 호재 뉴스 한 줄에 급등했다가도 다음날 거시경제 지표 하나에 급락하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고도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제가 직접 집필한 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나누어 드릴 예정인데요. 테슬라 말고도 다른 종목을 보실 때면 차트 보실 때 오 분봉, 일 분봉 이렇게 뚫어져라 보시나요? 아, 여기가 바닥이다 하고 자신있게 들어갔는데 결국 지하 뚫고 내려가서 손절만 연속으로 맞은 적 많잖아요. 저도 초보 때 그랬습니다. 뭐가 잘못된 건지 하면서 책상을 내려쳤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럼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시장의 큰 흐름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top-down 분석입니다. 큰 그림을 먼저 보고 그 안에서 타이밍을 잡는 거죠. 이걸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매매해도 손해를 보지만 알면 손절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확실한 무기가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 정보는 무슨 주식을 사라, 리딩방 들어오라는 그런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상위 일 퍼센트 프로 트레이더들이 쓰고 있는 분석법을 그대로 정리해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분석 예시가 보이실 건데요. 차트 공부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top-down 분석 가이드북입니다. 실제로 제가 매매할 때 이 순서 그대로 분석하고 있고요. 근데 이 분석법에는 여러분들이 알던 것과 조금 다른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보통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봐서 손실을 보시는데 이 자료는 월봉, 주봉으로 위성 지도처럼 위치를 파악하고 road view를 켜듯이 오 분봉으로 정밀한 타점을 잡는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방식대로 하면 손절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줄이면서 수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 극대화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손익비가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감으로 매매하거나 뉴스 기사 한 줄에 흔들릴 필요 전혀 없으시고 월봉부터 오 분봉까지 논리적인 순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전 꿀팁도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 분봉에 샀는데 언제 팔아야 돼 이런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일 분봉 볼린저 밴드를 겹쳐서 보는 방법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거, 이 top-down 분석 비법서 돈 받고 파는 거 절대 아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한정으로 선착순 백 분께만 제가 딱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비법 자료 받는 방법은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미 구독자이시라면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댓글창에 테슬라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북 받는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 겁니다. 링크 들어가셔서 나스닥 이렇게 남겨주시면 신청 완료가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매번 완벽하게 시장을 읽는다는 건 정말 어렵죠. 사람인지라 작은 분봉의 움직임에 매몰되기도 하고 내동매매하고 싶은 유혹에 흔들리는 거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 멘탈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체계적인 분석 순서를 만들어서 원칙을 지키고 있는 거고, 대부분의 고수들조차도 이런 자기만의 루틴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또 이 자료 받아보시면 일 분도 안 걸리시니깐요. 이 기회에 꼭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받아가셔서 숲을 보는 눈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뭐 단번에 일확천금 번다 이런 허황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뇌동매매는 멈추고 논리적인 근거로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라도 안정되게 수익 보고 나아가 당장의 불필요한 손절을 줄일 수 있는 현실적으로 정말 도움되는 자료들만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